팀원들과 함께 나눔 활동을 하게 돼서 재밌고 즐겁습니다.
나눔을 실천하니까 삶이 아름답고 풍족합니다.
저도 언젠가 이런 나눔을 받을 수 있다는 생각에 나눔의 시간이 정말 값진 시간인 것 같습니다.
할머님께 따뜻한 도시락을 배달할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땀 흘려서 봉사하니까 기분이 좋습니다.
아름다운 세상을 만드는 데 기여해서 행복한 것 같아요.
세상의 행복을 증가시킬 수 있는 것 같아서 되게 기쁜 것 같아요. 네.
세상에 대한 사랑과 책임, 마이다스 나눔 이야기. 마이다스의 나눔은 매일 아침 시작됩니다. 어려운 이웃을 돕는 일은 특별함이 아닌 일상이어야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익숙했던 우리의 일상이 언제나 나눔과 연결되어 있었단 사실 알고 계셨나요? 마이다스 IT의 사랑과 나눔의 실천은 2000년도부터 시작되었습니다. 회사 창립 이전부터 이어져 온 사랑의 마라톤은 희귀 난치성 환우와 저소득층 장애 아동 치료를 후원하고 있습니다. 매주 토요일은 팀별 나눔 활동으로 어르신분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누적 나눔 금액은 8억, 나눔 시간은 무려 10만 시간이 넘었습니다. 나눔위원회의 활동은 2006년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우리는 사랑의 김장 나눔, 마이다스 나눔마켓 등을 통해 나눔을 일상에 녹였고, 중국 희망소학교 건축을 시작으로 세상을 위한 나눔의 범위를 넓혀갔습니다. 우리의 나눔은 세상에서 가장 고통받고 있는 곳을 향하기 시작했습니다. 누구보다 도움이 절실한 곳에 우리의 노력을 집중해야 한다고 확신했기 때문입니다. 생존과 직결된 전 세계의 고통을 최소화하기 위해 우리는 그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을 나누고 있습니다. 2016년 마이다스 행복재단 설립으로 따뜻한 세상을 위한 도약을 꿈꾸고 있습니다. 매년 수익의 3%와 급여 끝장 기부는 우리의 도약의 밑거름입니다. 우리의 능력은 특권이 아닌 세상으로부터 부여받은 특혜이기에 가진 것을 더 많이 나눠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배움이 필요한 곳엔 기술을 나누고 행복이 필요한 곳엔 지혜를 나누면서 말이죠.
이 사회봉사를 통해서 직접 독거노인분들 만나고 좀 진심 어린 마음도 전해드릴 수 있어서 정말 뜻깊은 봉사를 할 수 있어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그냥 저희들한테 별거 아닌 거 이렇게 가져다 드리는 건데 여기 받으시는 분들이 되게 고마워하시면서 받고 엄청 좋아해 주셔서 항상 뿌듯한 것 같아요.
회사에서 일만 하는 것이 아니라 나눔의 기쁨까지 함께 얻을 수 있어서 너무 뜻깊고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봉사활동을 여러 가지를 많이 할 수 있어서 보람도 있고요. 또 아이랑 같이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예. 이런 기회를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예.
지난 17년간 마이다스에게 나눔이란 특별함이 아닌 일상이었고 세상을 향한 사랑이었고 세상에 대한 책임이었습니다. 위대한 마이다스의 나눔의 주인공은 오늘도 묵묵 흘리며 자신의 시간을 세상을 위해 써오신 여러분입니다.